자, 구백구십사 번이야. 연립부등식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 x가 세 개일 때 실수 a 값의 범위를 물어보지. 맞지? 그럼 연립부등식이니까 위에 식 하나, 맞지? 밑에 식 하나를 각각을 풀어보면 되겠지. 일 번의 해는 x의 제곱 마이너스에 팔 엑스 더하기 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식이고, 얘를 풀어보면은 이, 육, 십이니까 마마지. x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육이 영보다 작거나 같지. 따라서 x라는 i가 얼마? 이부터 육 사이라고 등호는 들어가지. 됐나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x의 제곱 마이너스에 a 더하기 일에 x 더하기 a가 영보다 작거나 같대. 그럼 a하고 일로 쪼개지고 마, 마로 쪼개지지. 그럼 x 마이너스 a에 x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럼 이거 다음에 너네가 해를 x가 어 a부터 일 사이라고 해버리면 안 돼. 왜? 우리가 이렇게 해버리면 a라는 i가 일보다 뭐 더 왼쪽에 있다는 얘기거든. 우리가 모르잖아, a의 범위가 어떻게 되는지. 따라서 이거거나 또는 x라는 i가 일부터 얼마? A 사이일 거다라고 두 개를 적어두면 돼. 맞지? 둘 중에 하나일 거야 아마. 이거랑 이거. 그럼 이제 얘네를 뭐 연립이니까 동시에 만족하는 해를 찾기 위해서 뭐 수직선을 그어봐야겠지? 수직선을 그어서 어디? 이 하나 하고 육 하나 하고, 맞지? 여기 육 하나 하고 그 다음 얼마? 일! 일을 하나 긋고, 맞지? 따라서 일부터 뭐 얼마? 이부터 육 사이라고 하는 사이 범위가 하나 나오고, 아이고야, 맞지? 이부터 육 사이라는 사이 범위가 하나 나오고, 그 다음 어디? 일부터 a까지야. 만약에 a가 여기 있어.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게 왼쪽으로 가니까 없잖아. 따라서 뭐 a라는 i가 어디? 오른쪽으로 가야겠네. 따라서 뭐 얘네는 아니네. 얘네는 아니네. 맞지? 따라서 우린 뭐 a라는 게 오른쪽에 있어야 될 거고, 오른쪽에 있으면서 해가 뭐, 뭐 동시에 만족하는 해가 세 개가 되는 케이스를 찾아야겠지. 여기가 a가 있어. 자, 그럼 뭐 하나는 우리가 여기 들어가는 게 이부터 육 사이니까 들어가는 게 정수가 세 개가 되려면 이가 여기 있고 삼이 여기 있고 사가 여기 있어야 지금 들어가는 정수의 개수가 세 개지. 왜? 여기도 등호가 들어가고 여기도 등호가 들어가거든. 따라서 a라는 게 여기 있어야 돼. 만약에 a 앞에 오가 있으면 네 개가 되어버리잖아. 그래서 얼마? a가 사보다는 커야 될 거고 여기 사이에 오가 있어야겠네. 그치? 따라서 a라는 i는 얼마? 사보다 크고 오보다 작아야 우리는 세 개가 될 건데, 중요한 건 이거 다음에 뭐 하라 했어? 사가 a가 돼도 되나? 뭐 오가 a가 돼도 되나를 생각을 하라고. 맞지? a가 사가 되면 지금 동시에 만족하는 건 여기지. 동시에 만족하는 건 여기고 지금 둘 다 등호가 들어가 있어. 맞지? 따라서 a가 사가 되면 우리가 x라고 하는 건 우리 뭐 이부터 지금 동시에 만족하는 건 이부터 뭐 a까지인데 여기가 a까지인데 그 a가 얼마? 지금 사래. 맞지? 그럼 여기 만족하는 건 뭐 등호라고 하, 등호가 들어가니까 뭐 얼마? 정수는 이하고 삼하고 사야. 그래서 얼마? 세 개가 되네. 우리가 목적이 뭐야, 무엇이었어? 뭐 세 개가 되는지를 체크하라고 했었지. 따라서 뭐 어, 세 개가 되는 거 얘는 되네.
A가 오인 경우는 우리가 뭐 다시 이부터 x가 오 사이일 거고 여기를 만족하는 정수 x는 이하고 삼하고 사하고 오가 되지. 따라서 뭐 네 개가 되네. 그래서 얘는 안 되지. 그래서 얼마? 얘는 안 돼. 따라서 우리가 뭐 a 값의 범위라고 하는 건 얼마? 사보다 크거나 같고 얼마? 오보다 작네. 됐어? 따라서 뭐 a 값의 범위라고 하는 건 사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다. 됐지? 끝.